자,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더 멋있는 풍경이 이어지고 있어요. 야, 용문산 아주 멋있네요. 힘들어도.
여기 오니까 옆에까지 다 보이네.
예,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.
아, 우리가 그때 저 능선 타고 애먹었잖아.
저 능선 저기.
아, 산세 봐요, 산세. 와, 진짜 산 많다.
능선 타고 올라가 죽을 뻔했어, 진짜.
산에 구름 낀 거 봐요.
저 능선이 엄청 떨어지는 낭떠러지가 많더라고.
야,
가지 말라고 돼 있는데 모르고 가가지고.
진짜 산 멋있다.
아주 애먹었어.
아우, 아직 정상이 조금 더 있어야 돼요. 자, 정상이 고지 앞에 바로 왔어요. 아유, 요 계단만 올라가면 이제 정상이네요. 아, 용문산 진짜 힘드네. 힘들어. 아, 정상 다 왔어요. 자, 용문산 정상. 자, 정비하에도 있고. 자, 계단을 올라가 볼게요. 아, 정말 화려합니다. 사방사방 다 산이고 멋있네, 멋있어. 군사보호지역이라 들어갈 수 없고요. 자, 송신탑. 아, 드디어 용문산 정상입니다. 아, 용문산 정상 왔어요.